당뇨망막병증으로 시력이 갈수록 떨어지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당뇨망막병증은 증식성, 비증식성이 있습니다. 이제 구십 퍼센트는 비증식성이라고 그래서 당이 계속 혈관 내에 쌓이면서 혈액 내에 설탕 같은 것이 딱딱하게, 예, 얼음, 이게 딱딱하게, 우리가 이제 커피 먹고 나면 프리미엄 설탕이 막 가라앉아서 딱딱해지듯이 혈관 내에 딱딱한 덩어리들이 막 있으면서 혈액순환의 장애를, 혈액순환이 잘 안 되게 하게 된다. 그래서 당이 있게 되면 일단은 당의 원인이 뭐, 뭡니까? 음식, 고량진미라고 그래서 음식을 과다하게 먹는 거. 그 다음에 과다하게 먹으면서 혈관 내에 당이 쌓이는 거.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뭐가 당에, 당뇨에 뭐가 좋지? 어떤 음식이 좋지? 어떤 영양제가 좋지? 먹는 걸 생각하는 게 아니라 빼기를 생각해야 된다. 어? 혈당에 당이 쌓였네? 혈관에 당이 쌓였네? 그러면 혈당이나 고지혈증이나 다 지방 덩어리나 설탕 덩어리나 어떻게 해야지 없어집니까? 그걸 없애는 약이 또 중요하지만 그걸 안 먹으면 저절로 소모가 됩니다. 쌓아놓은 거니까 설탕도 쌓여있고 지방도 쌓여있는 거니까 안 먹어야 됩니다. 음식을 팔십 퍼센트 먹고 일반적인 음식보다 발효되고 숙성되고 익히고 발효된 음식, 따뜻한 성질의 음식. 당이 있게 되면 딱딱 혈관을 막으니까 따뜻하게 먹어야 됩니다. 따뜻하게. 따뜻한 물 먹고 따뜻한 성질의 음식을 먹고 따뜻한 찜질을 해주고. 왜냐하면 설탕은 차갑게 하면 더 엉기고 더 딱딱해집니다. 그래서 따뜻하게 하는 거. 그 다음에 눈은 마음의 창입니다. 마음의 창인데 창이 마음이라는 건 에너지이기 때문에 에너지의 창. 에너지가 떨어지는 행동을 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아침에 일어날 때 에너지 관리를 오늘 잘 하면서 살겠다라고 아침에 방향, 내가 어떻게 살겠다는 방향, 목표가 아니라 방향을 정하고, 그 다음에 낮에 살면서는 에너지가 떨어지는 행동을 했는지, 에너지가 떨어지는 감정을 가졌는지, 에너지가 떨어지는 말을 했는지, 에너지가 떨어지는 음식을 먹었는지를 체크를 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 에너지가 떨어지게 되면 노폐물이 혈관 내에 더 많이 쌓이게 되고 혈액순환이 더 잘 안 되게 됩니다. 저녁 때는 자기 전에 오늘 에너지를 떨어뜨리는 행동이 뭐가 있었는지, 뭐 어떤 말이 에너지를 떨어뜨리게 했는지 그것을 관찰해서 알아차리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반성이나 평가가 아니라 알아차려서 어, 내일은 이런 때 이렇게 에너지를 떨어뜨려야 되지 않겠다, 이런 에너지 떨어진 음식을 먹지 않아야 되겠다는 알아차림만으로도 어, 오늘 할 일을 다 했다 생각하고 오늘은 충분히 잘 살았다는 칭찬과 함께 하루를 맞이하는 게 중요한 겁니다. 자기 자신에 대한 비난이나 비평이나 불만을 갖게 되면 에너지가 그것도 쭉쭉쭉 떨어집니다. 칭찬하면 에너지가 올라갑니다. 칭찬하면 고래도 춤추게 하는 것뿐만 아니라 나 자신의 세포들도 춤추게 합니다. 나 자신에 대한 칭찬, 나르시즘이 아니라 내 건강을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내 눈에 대한 칭찬.
당뇨망막병증으로 인해서 망막이 손상이 오면 망막에 대한 관심과 사랑, 칭찬이 필요한 거고, 나 자신이 오늘도 잘했다. 이걸 알아차린 것만으로도 잘했다. 이를 알아차렸으니까 어, 에너지 떨어지는 행동을 하지 않아야 되겠다는 거. 그러면서 오늘 충분히 잘 살았다는 칭찬과 함께 잠을 자게 되면 자는 동안에도 에너지가 많이 또 충전하게 됩니다. 당뇨망막병증에 대해서도 궁금하신 분은 당뇨망막병증 플레이리스트 일 편에서부터 보시면 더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으로 당신의 빛을 전해주세요.